안녕하세요. 이번에 tRPC 및 monorepo 발표를 맡게 된 금천 3기 이호인이라고 합니다. 네, tRPC monorepo로 뭔가 들어보신 분도 계실 수 있고 좀 생소할 수도 있는데 저희 tRPC는 TypeScript Remote Procedure Call입니다. 아까 성호님이 먼저 preview를 살짝 얘기를 해주셨는데 결국에 TypeScript 빼면 RPC거든요. Remote Procedure Call로 따지고 보면은 별도의 원격 제어를 위한 코딩 없이 다른 주소의 함수나 procedure를 통신할 수 있는 통신 기술이라고 개념적으로는 설명하고 있습니다. 네, 그림에 보시면 아시다시피 클라이언트에서 call p 함수를 하게 되고 서버는 그냥 그 p 함수를 실행시키고 return을 해주게 됩니다. 그에 대해서 저는 되게 의문점이 들었는데 그 팀 프로젝트를 하다 보면 서버는 이 사람이 하고 클라이언트는 제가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냥 갖다가 p 함수 실행시켜 주세요. 이게 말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도대체 어떻게 되냐 하고 찾아보니 이 아래 그려져 있는 네트워크 통신, 결국에 tRPC도 클라이언트와 서버 간의 네트워크 통신입니다. 그래가지고 표준적인 HTTP 요청 및 응답이라고 저희 tRPC 공식 문서에도 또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tRPC를 사용한 앱을 찾아보시면 네트워크에 들어가면 이제 GET이나 POST 같은 우리 HTTP 통신을 사용하고 있는 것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생각해 보면은 저희가 굳이 tRPC를 사용해야 되나? 그냥 우리가 평소에 쓰던 fetch를 이용해서 POST, GET 그냥 쓰면 되지 않나? 라고 생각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걸 왜 배워야 하나 했는데 그 게으름은 세상을 변화시킨다고 아무래도 이 fetch를 써서 이 코드가 길어지는 것을 이제 그냥 함수를 call하는 것으로 간단하게 이제 내가 서버에 대한 요청을 할 수 있는 것에 대한 그런 게으름이 좀 tRPC를 만든 게 아닌가 하는 좀 합리적인 의심을 좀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어떤 장점이 있는지 잠깐 알아보실 텐데, 일단 tRPC는 TypeScript를 사용하다 보니까 타입 안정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TypeScript를 사용하니까 저희 suggest 자동 완성 기능이죠. 자동 완성 기능도 되다 보니 우리가 API 통신을 할 때 HTTP 요청을 쓰면서 뭐 URL 따로 쓰고 URL에 필요한 method 또 따로 쓰고 거기에 무슨 뭐가 필요한지 API 그 문서 찾아보면서 또 쓰고 할 필요가 전혀 없어지는 거죠. 그냥 나는 control space 한번 눌러서 자동 완성이 뜨는 ID, content, title 그냥 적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TypeScript다 보니까 타입도 다 알려주게 되고요. 그래서 생산성이 높아지고 개발 경험 또한 굉장히 좋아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tRPC를 꼭 쓰게 되는데 방금 중간에 나왔던 라우터, 확장성에 있는 미들웨어나 라우터의 모듈화를 해서 확장성이 용이하다고 이렇게 써져 있는데, 그래서 라우터에 잠깐 발을 담궈 보겠습니다. 라우터는 다양한 procedure나 endpoint를 그룹화하고 조직화하는 역할인데, 아까 Next.js에서 보셨던 것처럼 app router라는 걸 이용하면은 단순히 폴더 이름을 하는 것만으로도 그 URL을 서로 매핑 시켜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것처럼 서버에서 tRPC를 이용해서 라우터를 만들게 되면 HTTP 요청이 오는 것에 각 router procedure, 그러니까 우리가 사용하는 함수를 서로 매핑 시켜주게 해줍니다. 그래서 보시면 user router랑 order router가 있는데 사용자 관련 API랑 주문 관련 API, 우리가 용도별로 따로 라우터를 만듦으로써 그룹화해서 좀 더 모듈화가 되고 한꺼번에 볼 수 있는, 그래서 유지 보수가 굉장히 용이해지는 경우가 있겠죠. 그리고 이거를 그러면 어떻게 사용하느냐? 그럼 클라이언트에서 HTTP batch link라는 걸 설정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제가 클라이언트에서 아까 함수를 호출하는 듯이 사용한다 했는데요. 그러면 함수를 호출하게 되면 무조건 URL은 여기로 날아가게 되는 겁니다. 내가 설정한 batch link로. 그래서 뒤에 tRPC를 붙여서 사용하는 게 저희 공식 문서에서 좀 보여주고 있고요. 그래서 아래 보시면 await tRPC user list를 query로 날리게 되면은 저 batch link로 설정한 URL에 붙여서 날아가게 되는 겁니다. 그 전체적인 흐름을 잠깐 보실 텐데, 그럼 클라이언트에서 API를 이제 호출을 합니다. 호출하면은 tRPC는 자체적으로 JSON RPC라는 걸 사용하는데, 아래 보시면 그냥 객체로 보낸다는 소리입니다. 객체로 보내는데 그거를 HTTP 요청을 서버에게 전송을 하고 그 서버 요청을 받으면서 JSON RPC를 다시 real화하겠죠. real화한다는 게 다시 객체로, JSON이란 게 저희가 보시면 string으로 쭉 짜여져 있는 것을 한번 보실 수 있는데, 그걸 다시 real화해서 유효성을 검사하고 그 method에 맞는 procedure를 실행해 줍니다. 실행해 주고 다시 응답을 줄 때는 JSON RPC를 다시 생성해서 보내고 그걸 받아서 procedure 결과를 처리하죠. 되게 복잡해 보이는데 그냥 딱히 그냥 우리가 <laughs> HTTP 프로토콜을 이용해서 API 통신하는 것과 크게 다를 바가 없다는 걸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저희 보실 때 그럼 클라이언트는 도대체 서버가 가진 함수를 어떻게 알지라는 궁금증이 혹시 생길 수 있는데, 이거를 app router 타입을 공유함으로써 생깁니다. 여기서 app router는 아까 보신 것처럼 우리가 서버에서 만들어 놓은 그 user router나 order router 이런 라우터를 타입으로 만든 게 app router거든요. 그럼 TypeScript 배우다 보시면 이 아래 타입 app router에서 type of app router라고 있습니다. Type of를 쓰시게 되면은 이 app router를 하나의 타입으로 만들어 버릴 수 있거든요. 간편하게 타입으로 만드셔서 이 app router를 클라이언트한테 공유해주게 되면은 클라이언트는 당연히 라우터에 어떤 함수가 있고 어떤 라우터들이 있는지 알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럼 도대체 이 app router는 어떻게 공유를 할 수 있냐? 보시면 backend에서 작성한 이 app router를 front에 전달하는 방법은 보통은 저희 비공개 npm 패키지를 사용하기도 하고요. 뭐 git submodule을 사용하기도 하는데 공식 문서에서도 추천하는 게 monorepo를 사용하라고 저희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또 저희 생각이 들죠. 도대체 monorepo가 뭔데? 라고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잠깐 간결하게 설명해 드리자면 정말 큰 게 아니라 여러 프로젝트 코드를 하나의 저장소에서 관리하는 그냥 방식이거든요. Multi repo 같은 경우에는 todo 앱 패키지 따로, 캘린더 앱 따로, todo가 사용하는 API 따로, 뭐 패키지 repository 또 따로 이렇게 4개나 구성하고 있는데 그 4개를 한 번에 묶어서 monorepo로 관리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로 monorepo 사용하면서 장점이 있다면 이제 코드가 다 공유할 수도 있고 종속성 관리도 쉬워지고, 왜냐하면 하나의 repository 안에 들어있기 때문에 그래서 코드 유지보수도 쉬워지고요. 협업할 때 굉장히 유리하게 됩니다. 근데 그만큼 단점이 있다면 개발을 따로따로 진행하는 것들이 하나로 뭉치다 보니까 독립성은 되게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build 속도도 한 번에 monorepo를 다운받아서 build를 해야 하기 때문에 build 속도도 저하되고요. 예, 모든 코드가 한꺼번에 집약되기 때문에 복잡성도 늘어나고 monorepo 상위 패키지에서 버전을 변경했는데 내 버전하고 안 맞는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나는 아무것도 변경되지 않았는데 side effect가 일어나서 에러가 생기게 되는 겁니다. 이런 것들이 단점이라고 있는데 아까 Next 15 하실 때 그 external package로 해서 패키지를 제외하고 build를 할 수 있다는 걸 보면은 아마 이런 단점들도 얼마 안 가서 상쇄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조금 있습니다. 예, 명령어를 제가 일렬로 써놨는데 monorepo 폴더를 만들고 pnpm을 쓰는 게 monorepo를 쓸 때 굉장히 더 도움이 돼서 pnpm을 사용했고요. Pnpm init으로 패키지를 만든 다음에 workspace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pnpm workspace yml 이 파일을 생성한 다음에 이 packages에 적게 되면은 pnpm이 이 패키지를 전체적으로 관리를 할 수 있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packages나 apps 또는 뭐 나는 다른 폴더를 쓴다 하시면 여기다 추가로 하셔도 되고요. 그래서 root 폴더에서 pnpm install 같은 게 할 경우 이 모든 packages에 들어간 모든 애들이 다 install 되게 되는 그런 하나로 묶어주는 역할을 좀 해줍니다. 저는 packages apps에 좀 담아놨고요. apps의 클라이언트랑 서버라고 돼 있는데 실제로는 제 테스트 코드는 ADM으로 만들었고 그래서 뭐 UI 패키지나 프로젝트 설정 등을 패키지 속에 넣고 사용해도 됩니다. 클라이언트는 React로 지금 ADM Nest.js로 두 개를 이제 프로젝트를 설정하고 monorepo를 구성했는데요. 그래서 여기 설치는 공식 문서에 보시면 다 나와 있습니다. 공식 문서를 따라서, 그래서 아까 선배님이 발표해 주신 Tanstack Query를 tRPC가 굉장히 잘 사용하고 있고요. 그래서 Tanstack Query를 사용하니까 같이 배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ADM은 저희 tRPC라는 폴더를 만들고 init tRPC를 통해서 tRPC instance를 초기화합니다. 기초 작업을 하는 거죠. 기본적으로 instance를 잡고 라우터를 만들게 되는데 딱히 별거 없습니다. 라우터를 실행하고 거기 객체에다가 내가 어떤 procedure를 사용할 건지 getPost method를 그냥 하나 만들면 돼요. 그래서 저희는 return을 하는데 title, content, create, 이거 세 개를 그냥 return 해버리죠. 그리고 아래쪽에 export type app router를 해서 app router 클라이언트한테 전달할 app router 타입을 일단 만들어 놓고요. Next.js에서는 API를 통해서 자기만의 서버를 또 만들 수가 있는데 그걸 통해서 tRPC로 들어오는 요청들을 모두 한꺼번에 처리할 수 있고요. Endpoint를 보시면 현재 Next.js 프로젝트로 들어오는 API tRPC로 들어오는 걸 전부 다 얘가 처리하게 되고요. 거기서 router를 app router, 아까 우리가 설정했던 app router를 설정하시면 이쪽으로 들어오는 어떤 요청도 라우터에 맞춰서 procedure가 실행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아까 tRPC provider를 아까 Tanstack Query 만드셨던 query provider처럼 똑같이 넘기게 되고요. tRPC provider랑 query client provider를 두 개 만들어서 감싸주게 됩니다. 여기서 아까 말했던 HTTP fetch link를 통해서 저희가 어떤 그 URL로 요청을 계속 보낼 건지 정하게 되겠죠. 그래서 저는 Next.js는 실행하게 되면 localhost 3000번으로 열리는 게 기본이다 보니까 localhost 3000에 API에 tRPC로 요청을 보내도록 fetch link를 짜놨습니다. 실제 사용하게 되면은 tRPC 같은 경우에는 그냥 import해서 get post, use query 하고 데이터 하고 뽑아내면은 데이터를 바로 뽑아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post의 클라이언트 쪽에서 사용하는 걸 보시면 마우스를 올려보니까 title이나 content, create 다 전부 다 타입 완성이 되어 있는 게 보이시죠? 그래서 보시면 네트워크를 보시면 그냥 HTTP 요청을 한 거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요청 URL 보시면 아까 만들었던 3000번 localhost API tRPC get post 해서 뒤에 데이터가 가게 되고요. 똑같이 get으로 보내게 되고 React도 똑같이 get post 보낸 게 get으로 localhost 3000번 API tRPC 똑같이 보내게 됩니다. 이를 사용해서 우리는 딱히 fetch나 이렇게 길어진 코드 대신 그냥 간단하게 함수를 호출할 수 있고 TypeScript의 강력한 자동 완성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 게 장점이 되겠죠. 그리고 그래서 여기까지가 제가 tRPC랑 monorepo 좀 급하게 끝난 경향이 있는데 저 시간이 없어서 많이 준비는 못했고, 그래서 이러한 기술들이 있으니 한번 도전해 보시는 거를 저는 TypeScript 환경이라면 한 번쯤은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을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